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진짜 가을 날씨 답다라고 하는 날인 것 같은데, 저는 지금 네이버 본사에 잠시 찾아가서 네이버 본사 직원분들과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 대해 가지고 조금 더 여쭤보고 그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로 바뀌기 전에도 네이버에서 쇼핑에 대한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조금은 지금 상태에서 좋진 않다라는 말씀도 많이 드렸는데, 그 이유가 네이버는 쇼핑 앱으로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매 전환이 떨어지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플러스 스토어로 바뀌면서 네이버가 가격 비교 영역 그리고 플러스 스토어 영역 이렇게 분리를 하면서 그 영역을 별도의 앱으로 만들려고 하는 전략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서 여러분들께 자주 앱으로 다시 나올 것 같다라는 말씀도 제가 드렸는데, 아마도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가격 비교 부분이 나와서 별도의 앱이 되던가 아니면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부분만 나와가지고 별도의 앱이 되던가 이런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페이에 대한 적립의 강력한 힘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에서 구매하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도 NFA라고 해가지고 내일 도착 보장이라고 하는 그런 마크를 붙이는 분들에게 상위 노출을 하고 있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쿠팡에서 잘 팔고 싶다 그러면 로켓그로스에 입고를 해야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 NFA라고 하는 네이버 도착 보장, 네이버와 제휴되어 있는 3PL fulfillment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 조금 더 고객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할 수가 있고 배송에 대한 서비스를 할 수가 있고, 네이버는 반품 교환에 대한 보장을 해주는 보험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로 해가지고 고객들이 쉽게 좀 더 반품이라든지 교환이라든지 이런 걸 받을 수 있는 이런 서비스들에 대해 가지고 네이버는 많은 시스템을 내놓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많이 이용을 하는 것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특히 네이버 쇼핑에서 조금 더 고객들한테 한 번이라도 더 선보이게 되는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객들에게 여러분들이 플러스 스토어에서 꼭 해야 되는 것은,
자, 이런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 대해 가지고 최신의 따끈따끈한 내용으로만 만들어 놓은 탈잉에서 하는 이번 강의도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
플러스 스토어에서 꼭 해야 되는 것은 네이버에 있는 NFA 도착 보장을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게 좋고요. 또는 오늘 출발이라고 하는 마크가 붙을 수 있도록 출발 일정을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이버 상품 등록을 하실 때 상품명 중요하죠. 근데 속성값 포함을 안 시키면은 이제는 검색에 누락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태그 부분에서 예전에는 이 태그 부분이 어떤 카테고리는 이 태그에 썼을 때 노출이 되고 어떤 카테고리는 이 태그에 썼을 때 상품 노출은 잘 되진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는 태그 부분에 넣는 키워드가 대부분 상품 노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태그 부분도 신경 써서 넣어야 되는데, 쿠팡에 넣는 것처럼 단어 단위로 다 쪼개서 넣기보다는 조금 타겟을 넣어 가지고 이 태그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얘기하는 검색 태그에 적용이 되는 아이들로 위주로 여러분들 태그 클라우드처럼 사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죠. 이 제품이 20대, 30대 분들이 주로 선호하는 제품이고, 그리고 어떠한 타겟에 대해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이 상품을 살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의 태그라인에 넣어주시게 되면 AI가 이 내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주로 구매하는 연령대와 그리고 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로 얘기하고 있는 상품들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고객들한테 선별적으로 이 제품을 더 추천을 해주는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는 이미 네이버 페이로 구매를 해봤었던 고객에 대한 데이터들이 다 보유가 되어 있죠. 그러다 보면은 이 고객들이 어떤 제품들을, 어떤 상품들을 좋아할 거다라고 하는 구매 전환이 올라오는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보여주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한다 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카테고리와 그리고 상품에 대해서 조금 더 노출이 잘 될 수 있게끔 비슷한 제품들을 좀 많이 진열을 시켜서 여러분들 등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산발적으로 카테고리를 분리해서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시게 되면 AI가 여러분 스토어를 학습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 운영하실 때는 카테고리를 조금 더 뾰족하게 운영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로 바뀌면서 꼭 하셔야 되는 세 가지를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는 건데요. 첫 번째는 NFA 도착 보장, 두 번째는 상품 등록하실 때 품질도, 세 번째는 상품을 등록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제품들, 이 제품들이 주로 어떤 연령대의 고객들이 구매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내가 한 번 더 AI 노출 영역에 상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내 스토어에 핏이 맞는 고객에 대한 분석을 잘 하셔가지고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이름이 스마트 스토어라는 것으로 스토어팜에서 바뀌었잖아요. 그 전에 샵엔이라는 것에서 또 스토어팜으로 바뀐 거였는데, 스토어팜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었던 가장 큰 이유가 스토어를 늘리겠다, 스토어를 파밍하겠다 이런 뜻이었어요. 그 다음이 똑똑한 스토어라고 해서 통계 자료를 주는 스토어로 변경이 되었고, 그 통계 자료를 주는 것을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영역을 늘림으로 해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브랜드 스토어, 그리고 네이버에 있는 윈도우 기능으로 해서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시는 판매자분들이 조금 더 잘 판매할 수 있도록 기능이 업데이트 된 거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네이버의 포인트, 네이버가 왜 이걸 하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면 운영하시는데 도움이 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에 대한 카더라 뉴스를 보시기보다는 네이버에서 사실 나눠주고 있는 그 매뉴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니까, 여러분들께서 판매를 하실 때에는 무조건 이런 유튜브 영상에서 누군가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 라고 하는 부분보다는 조금 여러분들이 그 매뉴얼적인 부분을 조금 더 학습을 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은 편이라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AI 서비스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서비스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한 번이라도 더 클릭이 돼서 여러분들의 상품을 고객들한테 최근에 클릭했는 상품들이라는 영역에 추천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쿠팡도 마찬가지잖아요. 쿠팡도 내가 한번 눌러봤었던 그 제품을 계속해서 고객이 살 때까지 따라다니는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는 것이 많기 때문에 광고에 대해 가지고 필수적으로 운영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도 거기에 마찬가지로 한 번이라도 내가 클릭이 됐다면 한 번 더 노출이 될 수 있는, 두 번 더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네이버도 이제 스마트 스토어도 광고는 거의 필수 영역으로 하셔야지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습니다. 네이버가 결국은 이제 뭐 광고비로 돈을 벌고 있었는데 이제 뭐 더 벌려고 하니 이런 얘기들도 있으시고 한데, 근데 그 중에서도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의 스토어들 중에서도 네이버가 제일 수수료도 싸고요, 정산도 빠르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네이버에서 조금 더 원하는 형태로 여러분들 스토어를 운영을 하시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더 빠른 정산을 가져다 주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량도 더 많이 가져가시면서 정산도 빨리 받고, 네, 좋은 것들을 더 많이 취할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꼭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네이버에 가가지고 네, 조금 더 이야기를 듣고 2탄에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